헛발질 전문 채널 더 참사에서 이번에는 윤석열 녹취록을 들고 나왔어요. 더 참사가 국민의힘 관계자로 명명한 어떤 사람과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경선 전 국민의힘에 입당하기도 전 후보군 시절에 통화하던 내용이 담긴 녹음 파일입니다. 이 녹음 파일은 누군지 아직 알려지지 않은 그 국민의힘 관계자로부터 직접 유출된 것일 겁니다. 통화 녹음 파일이라는 게 본인의 폰 안에 저장돼 있는 거고, 이정근 녹취록처럼 검찰 수사를 받던 도중에 폰 안에 있던 녹음 파일을 열어봤더니 수만 개 파일 중에 송영길 내가 돈봉투를 뿌린 내용이 들어있더라, 이런 게 아니라면 유출할 수 있는 경로는 본인이 직접 어디에다가 갖다 주는 것뿐이죠. 현재는 바른미래당 출신의 누군가로 추정되고 있는데 말하자면 윤 대통령 뒤통수를 친 거죠. 저는 막 남의 다이얼로그를 읽어드리면서 시간을 때우는 걸 싫어해서, 그리고 읽으려면 여러분의 시간을 너무 많이 뺏어야 해서 궁금하신 분은 직접 찾아보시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정리해 놓은 내용을 가지고 포인트만 찍어드릴 텐데 일부러 더 참사가 뽑아놓은 문구 그대로 안티 윤석열 입장에서 쓴 내용을 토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이 검색을 하시면 어차피 이런 내용부터 딱 보시게 되니까요. 내가 국힘을 접수하면 이준석 아무리 까불어봐야 삼 개월짜리다. 제삼 지대에서 국힘과 경선하는 건 민주당 정권에 떡을 주는 것밖에 안 된다. 국힘을 쥐약 먹은 놈들이라고만 생각할 게 아니라 정권 교체 플랫폼으로 써먹어야 한다. 나는 민주당보다 국힘을 더 싫어한다. 미리 입당했으면 앞에다 국힘 의원 팔십 명 줄 세웠다. 국힘 접수한 후에 이놈 새끼들 개판 치면 당 정말 뽀개버린다. 국힘 지도부를 뒤집어 엎고 당 대표부터 전부 해임한다. 국힘에서 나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을 때 들어가서 다 먹어줘야 된다. 국힘 입당은 정권 교체를 위한 거지 보수 당원이 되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다. 이스라엘이 나라를 만들려고 해도 일단 팔레스타인을 쳐들어가서 땅을 접수해야 한다. 정권 교체하러 나온 사람이지 대통령 하러 나온 사람이 아니다. 대통령 솔직히 귀찮다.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만든 사람들을 국힘에 입당시켜서 당을 바꿔버리자. 통화를 정리하자면 지금 이 국민의힘 관계자는 첫째, 윤석열 당시 후보에게 국힘에 입당하지 말고 제삼 지대 창당을 하라고 꼬시고 있고, 둘째, 거기에서 따로 후보로 추대된 후에 어차피 윤석열 후보를 중심으로 만든 당이니까 경선이 아니라 추대를 하겠죠. 후보로 추대된 뒤에 국힘에서 경선을 통해서 최종 선정된 후보와 다시 경선을 해서 단일화를 하라고 꼬시고 있고, 셋째, 국힘당에 대한 노골적인 거부와 경멸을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문맥상 이준석이 마음에 안 들어서 국힘에 함께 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윤석열 당시 후보는 그런 사람을 설득해서 계속 앉혀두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계속 힘을 실어달라. 국힘을 변화시킬 테니까 국힘 안에서 싸우자고 설득 중인 거예요. 이준석은 삼 개월짜리다. 나무위키, 펨코 이런 데는 오래전부터 이준석파, 유승민파 성향을 보입니다. 아예 좌파가 아니라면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에게도 감정이 안 좋아요. 그래서 내용을 정리해 놓은 것을 보면 그 많은 대화 내용 중에 이준석과의 불화를 가장 대단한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입당 전부터 이준석을 미워했고 이준석과 불화가 있었다고요. 그런데 대화 내용을 자세히 보시면 윤석열 대통령은 정작 이준석에 대해서 한마디도 비판을 하지 않아요. 이준석을 싸가지 없어서 같이 못하겠다고 말하고 있는 건 저 국민의힘 관계자 혼자입니다. 이 새끼가 건방져가지고 싸가지가 없어요. 전부 그 관계자 입에서 나온 말이에요. 감정이 안 좋은 걸 드러내는 사람이 이 관계자뿐인 거죠. 그걸 윤석열 후보가 뭐라고 하느냐. 이게 구어체이기 때문에 문장에 비는 공간이 좀 있습니다만 국힘 안에서도 많은 의원과 당협위원장, 당원들이 빨리 입당해서 국힘을 접수해달라고 요구하고 있다. 그래서 이준석이 까불어봐야 삼 개월짜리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상대방은 이준석 때문에 국힘에 함께 할 수 없다고 말하는 중이고 윤석열 후보는 의원들, 당원들, 당협위원장들이 이준석과 반대 입장에 있으니까 어차피 이준석은 오래 못 버티니까 그러지 말고 국힘과 함께 하자고 설득하는 중인 거죠. 이준석과의 불화라는 것은 이준석 지지자들이야 뭐 엄청난 일인 것처럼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 무슨 대단한 일도 아닙니다. 이준석을 아는 사람 중에 아예 이준석이 데리고 있는 이준석 라인을 빼고는 이준석과 불화가 없는 사람이 있기나 할지 의문이에요. 저는 이준석에 대해서 좋게 얘기하는 사람을 미안하지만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지는 스타일이니까요. 그래서 쟤랑은 같이 일 못한다는 사람을 붙들어 두려고 윤석열 후보가 노력을 하는 장면이에요. 국힘에 들어가서 외연 확장을 해야지 제삼 세력은 안 된다고요. 제가 국힘 들어간다고 지지 철회하시는 건 좋은데 정권 교체하고는 멀어진다고 설득 중인 거예요. 이준석 신경 쓰지 마시고 들어오시라 이 얘기 중인 거죠. 제삼 지대에서 국힘과 원샷 경선하는 건 민주당 정권에 떡 주는 것밖에 안 된다. 이 국힘 관계자라는 사람은 윤석열 후보에게 계속 제삼 지대 신당 창당을 요구하는 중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후보는 그렇게는 정권 교체 절대 못한다고 설득하는 중이죠. 그 말이 맞습니다. 제삼 지대랍시고 창당을 했으면 지금 대통령은 압도적인 표차로 이재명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듣도 보도 못한 군소정당의 당대표이자 국회의원조차 아닌 채로 남아있겠죠. 그러자 이 관계자는 일단 제삼 지대에서 창당을 해서 거기에서 대선 후보가 되고 그 다음에 국힘과 딜을 쳐서 국힘에서 이미 경선을 해서 선출된 최종 후보와 원샷 경선을 또 해서 후보가 되라고 요구하는 중이에요. 대선 때마다 이런 전략을 가진 사람들이 꼭 있는데 결과가 좋았던 적이 한 번이라도 있습니까? 없어요. 삼 지대 원샷 경선은 민주당의 대통령 자리를 그냥 내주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이건 윤석열 후보가 정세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있는 거죠. 다른 당에서 이미 최종 대선 후보가 된 사람과 다시 경선을 요구해서 대선 후보가 된다.
절대로 하나로 합쳐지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그걸 못 받아들이고요. 상대 후보가 받아들이더라도 상대 후보의 지지자들이 못 받아들입니다. 그러면 당은 결국 개발 세발 갈라지는 거예요. 보통 후보한테 저런 걸 권유하는 놈들이 어떤 놈들이냐? 정상적으로는 당에서, 특히 캠프에서 중책을 맡기 어려운 놈들이에요. 정치판에서 평판이 하도 안 좋아서 아무도 안 끼워주는 놈들, 선거에서 이기는 것보다 자기가 캠프에서 자기 이름 띄우는 게 더 중요한 놈들, 이런 놈들입니다. 저도 선거 전문가가 아니고요. 그나마 선거라는 걸 조금 가까이서 본 것도 이제 몇 번 안 됩니다만, 이런 놈들이 선거판에는 정말로 많습니다. 후보 주변에 항상 이런 쓰레기들이 파리떼같이 들러붙어 있어요. 게다가 원샷 경선은 리스크가 너무 크죠. 말이 좋아서 원샷 경선이지 아예 협상 자체가 결렬될 가능성이 높고 표심이 어디로 튈지는 아예 알 수가 없어요. 정치 낭인들은 신선한 얼굴이 하나 나오면 무조건 제삼지대 타령을 하는데 자기도 이게 뭔가 할 기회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그러나 실질적인 양당제가 어쩌고 저쩌고 아무리 떠들어 봐야 어쨌거나 사람이 모이지를 않는데 방법이 없습니다. 경선에 불복한 사람들이 알박기에는 성공할지언정 절대로 정치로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이 위, 삼 위짜리 후보가 삼 류, 사 류짜리 인력을 가지고 일을 하는데 될 리가 있겠습니까? 여담입니다만 제가 그래서 정치권 누군가가 저한테 물어보면 늘 선거에는 기업에서 사람들을 기용하라고 권합니다. 인류는 기업에 있으니까요. 이십 년 전에 어디 회사 다녔던 기업 출신 말고 어제까지 회사 다니던 사람들을 초빙하라고요. 대기업 과장급만 돼도 정치권 일하는 꼴을 보면 기겁을 하고 거품을 문다고. 국힘을 쥐약 먹은 놈들이라 생각할 게 아니라 정권 교체 플랫폼으로 써야 한다. 꺄! 국민의힘을 쥐약 먹은 놈들이라고 불렀대. 이게 저 덜 떨어진 민주당 것들을 비롯한 안티 윤석열 계층이 밑줄 긋고 있는 문구고 내용이 말 그대로예요. 국힘을 쥐약 먹은 놈들이라고 생각하는 건 이 통화에서 국민의힘 관계자고 윤석열 후보는 그걸 그렇게만 볼 게 아니라 이 정권을 무너뜨리고 교체할 수 있는 유일한 플랫폼이라 생각을 해야 한다고 설득 중인 겁니다. 나는 국힘을 싫어한다. 민주당보다 더 싫어한다. 국힘을 싫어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중에 국민의힘이 너무 좋은 사람, 칭찬하고 박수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이게 윤 대통령한테 데미지가 들어갈 수 없는 게 원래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세상에서 국민의힘을 가장 싫어하는 사람들입니다. 민주당 지지자 개딸들이 싫어하는 것과는 다른 개념이겠지만요. 저한테 물으신다고 해도 국힘당 마음에 안 들죠. 싫죠. 달라져야 되고 고쳐야 되고 왜 저렇게밖에 못하나, 왜 눈에 뻔히 보이는 것조차 주워 먹지를 못하나, 왜 입 다물고 있나, 왜 또 특기 발휘하냐, 왜 또 수세에 몰리고 앉았냐. 민주당은 다르죠. 민주당은 어떤 대재앙, 자연재해 같은 거라서 개인적인 감정보다는 그냥 물리치고 이겨내야 할 암적인 존재인 거죠. 음식에 곰팡이가 피는 거 싫지만 곰팡이를 개인적으로 미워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통화에서 윤석열 후보가 국힘당이 싫다는 이유, 민주당이 이렇게 헤쳐먹을 때 국힘 의원들은 싸우지 않고 뭐 했느냐.
대한민국 자유진영에서 이 말에 동의하지 않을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찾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무슨 녹취록이라고 대단한 거라도 낚은 것처럼 깠는데 아무런 데미지가 없어요. 이 뒤로 대화가 다 이런 식입니다. 관계자는 지지 철회한다고 하고 그걸 설득하려고 내가 이놈들 들어가서 다 박살내버리겠다, 개판 치면 당을 뽀개버리겠다, 지도부 다 소환한다, 내부를 뒤엎겠다. 더 참사는 이 문구를 국힘 접수한 후에 당 정말 뽀개버린다 이렇게 뽑았던데 통화 내용을 잘 보세요. 접수라는 단어는 여기에서 관계자 혼자 씁니다. 접수해버려 접수해버려 하면서 국민의힘을 뒤집어 엎어버리는 거야말로 국힘 지지자들 자유진영의 염원인데 그걸 하겠다는 거예요. 그 와중에서도 단어 선택은 굉장히 신중하고 정제돼 있죠. 말실수를 안 하죠. 결국 정리하자면 이게 무슨 대수라고 윤석열 녹취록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까발리고 앉은 건지 모르겠어요. 더 참사의 의도야 뭔가 이런 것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욕을 먹고 진영이 분열되고 그런 걸 노렸겠지만 오히려 우측 진영 반응이 어떠냐? 대통령 잘 뽑았네. 시류를 정확히 봤네. 정정당당하게 경선에 임했네. 꼼수를 안 썼네. 개혁 의지가 있네. 이런 거예요. 아무도 욕하지 않아요. 심지어 펨코에서도 갈리고 있어요. 이준석 때문에 싫은데 정세는 정확하게 봤다고요. 민주당 장경태, 서영교 이런 것들만 억지 헛소리로 시비를 걸어보는데 무섭다는 둥, 지도부 붕괴를 예견한 해당 행위라는 둥. 경태는 요즘 무슨 약 먹냐? 조총련을 약간 친북이라더니 너도 약간 맛이. 김대업 사기극, 비비케이 사기극 이후에 희대의 대선 거짓 공작극이 뽀록이 나는 중입니다. 만난 적도 없는 사람이 주지도 않은 커피를 마셨다는 그 얕은 공작질, 그리고 이재명은 심지어 그걸 언론사에서 첫 보도가 되기 전에 퍼날랐다고 해요. 별것도 아닌 녹취록을 들고 있다가 지금 까서 어떻게든 대선 공작질을 물타기 하고 싶은가 본데 유효타가 안 들어갔어요. 더 참사는 또 헛발질, 민주당은 또 헛발질 중인 겁니다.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